안녕하세요, 레고언니입니다. 오늘 준비한 제품은 legomovie2 반짝이 베이비라는 소박스를 준비했습니다. 반짝이 베이비에는요, 에밋과 루시가 있고 쌍둥이 베이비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설명서와 작은 폴리백이 2개 들어있습니다. 그럼 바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legomovie2 반짝이 베이비 70847 완성했습니다. 주인공 에밋과 루시입니다.
투페이스로 되어 있습니다. 에밋의 뒤쪽 얼굴은 프린팅이 조금 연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귀여운 반짝이 베이비입니다. 여자, 남자 두 개 들어있고요. 얼굴 프린팅으로 이렇게 별이 들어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양옆에는 우유를 놓아주었습니다. 베이비가 이렇게 별을 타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투석기 장치입니다. 여기에 베이비를 태우고 짠! 이렇게 베이비를 날릴 수도 있습니다. 이 투석기 장치에는 알록달록 예쁜 식물, 나뭇잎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뒤쪽은 꼬리처럼 알록달록 예쁘게 장식되어 있습니다. 레고 무비2 반짝이 베이비는 이 베이비 둘을 갖기 위해서 구매하였는데요. 나름의 기믹도 있고 재미있는 제품 같습니다. 꽃놀이 나온 에밋과 루시의 가족입니다. 그럼 오늘도 레고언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